종교개혁, 세상을 바꾸고 교회를 새롭게 하다. 종교개혁이 사회와 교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16세기 유럽의 하늘 아래서 작은 교회 문 하나가 열렸습니다. 1517년 마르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 문에 붙인 95개 조 반박문, 그 한 장의 종이가 천년의 어둠을 흔들었습니다. 그날 종교개혁의 불길이 타올랐고 그 불길은 단지 교회를 바꾼 것이 아니라 세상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교회를 새롭게 한 개혁의 바람이 일어났습니다. 중세 교회는 오랜 세월 동안 권력과 부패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교회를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개혁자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교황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날 이후 교회는 다시 말씀 앞에 섰습니다. 오직 성경, 말씀이 교회의 중심이 되었고 설교와 예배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형식보다 말씀의 능력, 권위보다 복음의 본질, 두려움보다 은혜와 기쁨이 회복되었습니다. 성경이 백성의 언어로 번역되며 모든 사람이 직접 말씀을 읽고 믿음을 세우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교회는 더 이상 어둠 속 권력이 아니라 빛을 비추는 공동체로 거듭났습니다. 종교개혁의 영향은 교회를 넘어서 사회 전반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종교개혁은 교육의 혁명을 가져왔습니다. 루터는 모든 아이가 성경을 읽을 수 있어야 한다고 외치며 학교와 교육 제도를 세웠습니다. 문맹률이 떨어지고 지식이 성직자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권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노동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칼뱅은 모든 직업은 하나님의 소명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직업은 단순한 생계가 아니라 예배의 연장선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근면, 성실, 책임이라는 개혁의 정신이 경제와 사회를 일으키는 새로운 힘이 되었습니다. 개혁은 곧 가정의 회복이었습니다. 사제 중심이던 신앙이 가정으로 돌아왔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가정이 작은 교회가 되었습니다. 예배는 성당 안에서만이 아니라 가정의 식탁 위에서도 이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종교개혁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세상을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운동이었습니다. 교회는 언제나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전통보다 복음이, 관습보다 은혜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신앙은 교회 안에 머물지 않고 삶의 현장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일터, 가정, 사회가 곧 하나님 나라의 현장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종교개혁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말씀의 빛으로 세상을 바꾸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새로워질 때 세상이 밝아진다.